자, 한번 엄청 투명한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이미 물을 떠왔고요. 그리고 젓가락으로 저어줄 거고, 이렇게 저어줄 거고, 이 안에 물풀이랑 액체 괴물 같은 거 좀 더 넣을 거거든요. 자, 여기다가 일 대일 비율로 이 물풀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찐득찐득한 투명, 투명의 그 모시기를 만들 거거든요. 아우 씨, 더워 뒤져버리겠네 씨. ASMR 마이크 쓰면 에어컨을 못 써가지고 뒤져버리겠네 씨. 자, 투명 색깔 완전 끈끈한 액체괴물 슬라임을 만들기 위해 물에다가 물풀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줄게요. 물풀 한 통을 넣었고요. 섞어줄게요. 약간 노란색 있는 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완전 투명한 액체괴물 만들기 위한 베이스. 그리고 이 젤리괴물을 넣어주더라고요. 젤리괴물. 완전 투명하죠. 기포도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만지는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막 소리는 안 나고 이거를 넣어주면 좋겠지만 이거는 나중에 사용하고 붕사물이 있습니다. 이걸 아주 조금만 넣어볼 거예요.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진짜 조금만. 조심조심. 붕사 넣을 땐 항상 조심조심.
자, 이 상태에서 네, 소다를 넣을게요. 아니면 젤게를 넣자. 그냥 뭉치게 하기 위해서니까. 젤게를 이만큼만 넣어서 녹여보자. 이 젤게가 녹을까? 좀만 더. 어, 맞아요. 원래는 젤게를 녹인 물을 넣어야 되는데, 어? 어, 어? 뭔가 느낌이 되고 있어. 젤게를 넣으니까. 어? 어? 되고 있는 느낌? 이만큼만 더. 물풀을 더 추가로 넣을게요. 남은 물풀 다 여기다 오리. 아직 물풀이 남았거든요. 소다를 이제 조금 넣어볼까? 소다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는 말고 한, 한 이 정도? 어, 찐득찐득해진다. 좀 더 찐득찐득해야 되는데? 소다 한 꼬집 더 넣으면 되겠다. 소다 넣습니다.
이것보다 훨씬 찐득찐득해야 되는데? 훨씬 더? 아직 젤게가 다 녹지 않은 상태라 좀만 더 섞어볼게요. 찐득찐득해지려고 했다가 약간 맞아요. 콧물 질감? 약간 콧물 질감? 이게 이제 오래 냅두면 투명이 된다고요. 지금 기포고 이 기포가 없어지면서 투명이 되거든요. 내일 되면 투명돼 있어서 엄청 예쁠 거예요. 오, 젤게의 힘인가? 오, 찐득찐득해. 오, 됐어 이제. 오케이, 끝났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내가 원했던 질감이거든요. 오케이, 됐어. 헉, 됐다. 내가 원했던 질감이. 아니요, 바풍보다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신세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약간 이게 판매하는 사람들은 인절미라고 하더라고. 이거를. 약간 인절미, 인절미스러운 슬라임이라고 하면 될 듯? 자, 인절미 슬라임 만들기 성공입니다. 그쵸? 인절미. 약간 여기서 목공풀 같은 거 넣었으면 인절미 느낌 났을, 진짜 인절미처럼 느껴졌을 수도. 간다. 아씨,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 제가 돈을 어디다 쓰냐고 궁금하셨던 분들 많죠? 진심 저는 이런 데다 씁니다. 제가 뭔가에 빠지면 그걸 엄청 많이 사요. 다시 갑니다. 자, 갑니다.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테니스공 묻겠다. 여기. 어떡하지? 다시. 망했다. 아니, 너무 찐득하기보다 물기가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물을 좀 섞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묻혀올게요. 한 번도 안 친 새 거, 새 거입니다. 제 건데 깡시랑 같이 치려고 했는데 물이 더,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 미끌미끌 기분 좋아. 여기 물기 좀만 더 흡수하고 좀만 더 흡수하면 된다 이거. 찐득찐득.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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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아씨, 되는데 한 손으로 부족하네. 된다 된다 된다. 내가 원하는 그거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아씨, 아 이게 보니까 살짝만 해야 되네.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너무 욕심내서 너무 포도알 튀어나오듯 하면 안 되고.
너무 포도알 튀어나오듯이 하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요 정도, 요 정도 묶여갖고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요거지, 요거지. 다시 한번 떨어뜨리고 어머 깜짝이야. <laughs> 너무, 너무나 소리가 내 스타일이야. 이거를 더 찐득찐득하게 베이스를 바꾸면 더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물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 나나나나나나나 슬라임 개꿀잼 개재밌어. 너무 재밌어. 첩첩첩첩첩첩첩첩첩첩 첩첩첩첩첩 개꿀잼. 개꿀잼. 인절미, 인절미 찹쌀떡. 자, 인절미 찹쌀떡. 자, 인절미 찹쌀떡 여러분. 자, 인절미 드실 분. 자, 자 드셔보세요. 자, 널리 널리. 이거 바풍이잖아.
바풍이잖아. 개꿀잼. 너무 재밌잖아? 실패. 실패. 아, 있다. 개꿀잼. 너무 재밌죠? 너무 재밌죠? 개꿀잼. 자, 이렇게 냅두고 냅두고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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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테니스채 붙인 다음에 쫙 이렇게 이렇게 찹쌀떡을 내 손 안에 가득, 어이구, 가득 모아서 이렇게. 자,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자, one more time. 이거 ASMR 아닌데요? 이걸 어떻게 해야 소리가 너무 좋을까? 이 공기를 더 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수분 보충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아, 요즘에 너무 건조하셔서요. 저희 지점 좀 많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압해드릴게요.
자, 눈 감아주시고요. 아우, 너무 좁쌀 여, 여드름이 너무 많으시다. 지금 저희 쓰고 있는 이 스킨케어는 이거는 다른 곳에서 판매하지 않고 원래는 약으로 약국에서만 판매되는 건데요. 혹은 피부과에서만 구할 수 있는 앰플입니다. 저희 원장 선생님께서 구해오신 거거든요. 자, 자, 눈 뜨실게요. 눈 뜨실게요. 자, 공기 마사지 들어갑니다. 시원하시죠? 저희 피부과 특, 전매 특허 공기 마사지. 자, 에어 퍼픔 한 번 더 맞을게요. 개재밌다. 미쳐버리겠다. 드러났다 드러났다 해보라고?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거 합격. 그 아이디어 합격 해보겠습니다. 자, 고객님 안면 윤곽 확대 수술 해드릴게요. 얼굴이 너무 조만하셔서 너무 조만하면 안 예쁘니까 이렇게 넓게. 자, 에어 퍼픔 원, 원. 아, 신세계를 발견했다. 제 현란한 지금 어? 마사지 보이시죠? 이 라켓은 이 용도로 산 거니까 괜찮아요.
망했다. 자, 라켓 운명하셨습니다. 헉? 생겼죠, 공기방울? 대신 이렇게 한번 하면 회생 불가. 자, 이렇게 눌러서 자, 끈끈이 파리채 완성. 어떡해, 진짜로. <laughs> 방법 있죠? 메비우스 뛰네. 게임이다, 게임. 어떡해. 방법을 생각했다. 머리를 쓰자. 이렇게 하면 스노우볼이 될 거야. 오, Good. 거의 다 땜. 보이심? 호!
근데 배드민턴 청소하는 거예요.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먼지가 많이 묻어가지고 아시죠? 다이소에 그 키보드 청소하는 그 젤 그거 산 거거든요. 스노우볼 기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밀어주면 여러분 아까 그 걱정스러웠던 그 배드민턴 어디 갔죠? 자, 여러분 오늘의 인절미, 인절미 슬라임 만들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인절미 질감의 슬라임이었고요. 배드민턴 채를 잃을 뻔한 슬라임이었습니다. 인절미 재밌었습니다.
슬라임을 구매했어요. 슬라임은 그 제가 슬라임을 두 곳에서 샀어요. 먼저 한 곳은, 아, 두 곳 다 인, 인스타에서 그 슬라임 마켓 검색해서 태그로 구매를 했고요. 한번 종류.